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결혼식 당일에 셀프 웨딩을 어떻게 꾸미고 준비를 했는지 그날 당일 모습을 찍은 영상을 편집해서 일단 첫 번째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후회라기보다는 다시 한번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날 생각하면 일단 기분이 좋아요. 엄청 이런 준비 과정을 재밌게 저는 느꼈거든요. 제가 뭔가 이렇게 하나하나 읽어나가는 그런 거를 워낙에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사람들이랑 같이 협력해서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좋았고 분위기 자체가 그냥 좋았어요, 그날에는. 제가 좀 예민했어서 그렇지 지금 생각해도 되게 즐거웠던 날이었죠. 그 10월 30일은. 먼저 첫 번째 영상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0월 30일이죠. 저희 결혼식 당일날인데 아침부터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함께 보실까요?
마스크 어디에 걸려있어?
거기 새 거 있잖아.
잠깐만. 아씨, 안방이냐, 한번?
어.
저 양말 챙겼어?
나 근데 이거 뿌리면 안 돼, 정말로?
아니, 나 있어. 나 샘플 있어.
이거?
어. 오빠가 이거 들어줘.
양말 신어야 되는데?
셀프 웨딩이라서 짐이 많아가지고 짐을 계속 날랐어요.
으이씨. 잠깐만.
그리고 이때
아니, 이거 입으면 어떡해.
그러면?
제가 좀
셔츠를 입으라니까. 이거
다음.
많이 예민해져 있던
편이면.
셔츠?
왜 내일 입을 거잖아.
상태였어가지고
셔츠 입을 만한 게 없는데?
그냥 남방 입어. 체크 남방 있잖아.
오빠한테 막 승질내고
그거 입지 말라며.
아니, 그거 입고 뭐 사람들 보여줄 거 아니라 메이크업 하니까. 사진 찍을 때처럼 벗기 편해야지.
오빠도 기분이 별로 안 좋았죠, 저 때문에.
다 됐지? 다 챙겼지?
나 안에 그럼 아무것도 입지 마, 반팔도?
셔츠 안에 안 입을 거면 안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알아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오빠가 막 저한테 막 물어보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오빠가 막 알아서 안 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동생 혼나는 거. 개웃기네 아침부터. <laughs>
약간 서로 삔또 나간 상태예요, 지금.
오빠, 이거부터 내리자. 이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겠어.
응.
구두 꺼냈어?
이거 지금 다 끝이야 이거? 이게 끝인가?
아니요? 이게 네, 저거 다
아니 또 있어?
오빠가 이때 기분이 나빴나? 발로 막 차네.
선생님, 거기 문 좀 닫아주세요.
사실 왜 예민하냐면 결혼식 당일이기도 한데 어쨌든 셀프로 하는 웨딩이라서 준비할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거를 제가 혼자 거의 다 했어요. 한 99%는 제가 혼자 거의 다 했거든요.
나한테 내 차에 실을 거야 이게 끝이야?
이것도 가지고.
그러니까 챙겨야 될 물건이나 뭐 해야 되고 어디 들려야 되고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나만 알고 있으니까 제가 제대로 안 하면 결혼식이 엉망진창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식장에서 사람들 얼마나 먹이려고.
<laughs> 결혼식장에서 사람들 얼마나 먹이려고 카페에서. 어?
좀 바짝 정신을 차리려고 많이 예민해져 있었죠.
오.
체크해주는 사람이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더 있었으면은
이거 가지고 가?
저도 조금 더 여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씨, 다 찢어진 거 아니야?
이런 거는 저도 진짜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긴장을 했었어요.
<laughs> 아, 여기.
내 결혼식이니까 절대 망치면 안 된다고.
뭐야 이거?
이거 유성쌤이랑 같이 들어야 돼.
아까 내가 들었던 게 더 무거워. 어우, 다 좀 맞네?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이 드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안 들어가고. 그게 마지막? 이건 뭐.
이때만 했어도 따뜻했어서 이제 집에 있는 짐을 다 옮겼고 그 식장 카페로 가는 길 중간에 부케를 받으러 갔어야 됐었죠. 저 테이블을 들어주시는 분이 유성이 형이라고 아침부터 짐 날라주고 가서 꾸미는 거 도와주고 셀프웨딩은 도와주시는 분들 안 계시면 진짜 불가능한 거예요.
오늘 카메라맨 전준영입니다.
어.
마이크의 잡일 담당 인성입니다.
마이크맨 잡일 스텝.
네.
물품을 일단 내려야 돼.
우리 부케 갖고 가야 돼.
내 얼굴 봐봐.
들려서?
따라오세요.
아, 유성형 따라가면 되지.
전날에 유성이 형이 와가지고 치킨을 같이 먹느라고 치킨에 소주를 먹어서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부었어요.
오케이. Let's go! 이따 봐요.
아.
나고.
아니요, 오늘 일 안 할 거야.
부케 가지러 가는 길에 엄마한테 영상통화 걸었어요.
엄마 운전 중이야?
아, 지금 나가고 있어.
아, 나 부케 가지러 가고 있어.
오케이?
어.
어, 가까워?
어.
아, 머리를 자른 거야?
좋은 차는 진짜 다 이렇게 부드러워.
아, 앞머리 짧은 거야.
아니야, 이거 말려서 이렇게 됐어.
그냥 주행도 그렇고 다 부드러워. 어머니!
어디서 하는 거야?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안녕.
네, 어디 가세요? 운전 중이세요?
아, 여기 저기 병원에 잠깐 가려고.
아, 얼굴이 좀 피곤해 보이시네.
어, 저기, 아이고. <laughs> 뭐, 저기, 사이도 저기 해야지, 메이크업.
예, 가서 해야죠.
아, 가서 이쁘게 멋있게 해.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운전 조심히 하세요.
아,
네.
그래, 예쁘게 해. 이쁘게 해서 보여줘봐. 음.
저희 엄마가 이 결혼식 당일에는 못 오셔서 중간에 한 번씩 영상통화를 했어요. 여기가 부케 예약한 꽃집입니다.
나 눈 부었지.
조금 부었어. 나도 부었어.
밑에는 다 물 처리해드렸으니까 그냥 쏙 뽑아서 꽂으시면 돼요.
네.
동네 꽃집을 인스타로 찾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꽃집을 컨택해서 예약을 했어요.
또 줄까?
오, 노랑.
이거는 여기다 넣을게. 자리가 있어? 아, 준영이 옆자리에 둘까? 형이 형 뭐 먹는다 그랬지?
아!
아, 국밥 먹고 싶다.
이제 고생할 스태프님들을 위해서 커피를 한 잔씩 사주려고 스타벅스에 들렸습니다. 여기가 바로 저희의 결혼식이 진행될 카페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초록색 식물들이 많은 카페예요. 저희가 이날은 9시간 동안 아예 카페를 완전 대관한 거거든요. 저는 아예 이 손님을 안 받는 줄 알았는데 테이크아웃만 가능하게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들어가 됐나?
안에는 이렇게 생긴 카페예요. 조금 생각보다 넓었고 안에도 초록색 식물이 되게 많았고 일단 카페는 조명이 또 한 몫을 하잖아요. 이게 조명 켜놓으면 훨씬 더 분위기가 살거든요. 기본적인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선택을 했었어요.
12시부터 온다고 그랬죠?
네, 12시부터 손님은 4시부터 오는데 저희가 여기 꾸며놔야 돼가지고 도와주실 분들이.
손님이 온다고?
그리고 이날에는 날씨도 진짜 좋았어요. 다행히도. 카페 대관을 9시간이 아니라 7시간을 했는데 12시부터 7시까지 했거든요. 그 카페 2층에 먼저 가가지고 오전 10시부터 저희는 메이크업을 먼저 받았어요.
어? 잔 얼굴인데?
제가 받는데 한 1시간 넘었죠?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고
뭐야? 네, 얼마나 걸려요?
네, 거의 다 됐어요.
아, 그래요? 화장실 안?
고정만 하면 됩니다.
저는 12시부터는 무조건 카페를 얼른 꾸며야 되니까 저부터 메이크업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오빠도 하고.
여보세요? 거의 다 왔대.
아, 차 안 가져오셨나?
사촌 언니가 또 도착을 했다 해서 사촌 언니랑 형부랑 같이 도와주러 온 또 스태프거든요. 여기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진짜 셀프웨딩은 스태프분들 없으면 안 돼요. 절대 안 돼. 제가 그 리포트를 작성을 해왔거든요. 어떻게 꾸밀지에 대해서. 언니랑 형부님은 오시자마자 저거 먼저 파악하느라고 사진을 찍어 놓은 거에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어떻게 꾸밀지를 다들 알아야 되니까 그런 것까지 다 해서 프린트를 다 해왔죠. 스태프분들 인원수에 맞게.
이거 너 사진한 거 보니까 좀 약간 이렇게 처지게끔 되는 게 바깥으로 가야 돼. 이렇게 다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
언니가 유일하게 여자여서 그런지 몰라도 같은 여자다 보니까 좀 이 마음을 좀 잘 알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꾸밀지에 대해서. 제가 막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이렇게 딱 말하지 않아도 먼저 그냥 딱딱 정해서 딱 물어보는데 정말로 저는 언니가 있어서 저는 한시름 놨죠. 그리고 또 한 명의 스태프분이죠. 저희의 결혼식의 진행을 맡아주실 사회자 홍철민 선생님이십니다. 철민쌤도 저희랑 같이 꾸미는 거 도와주려고 대관 시작 시간에 맞춰서 12시에 와주셨어요. 그리고 이 박스는 결혼식을 카페에서 하는데 보통 예식장처럼 막 제가 이 식장 배경을 화려하게 꾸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할 수 있는 물건 중에서 분위기도 살리면서 가성비도 있겠다 해서 찾은 게 이 알전구입니다.
네. 그럼 이거 푸는 건 나중에 하고 일단 다 꺼내?
아니, 지금 걸어야 돼.
걸어야 돼?
예식 시작하기 전까지 4시간 동안의 준비 시간이 있었는데 이 4시간 동안 카페 밖에도 꾸며야 되고 안에도 다 꾸며놔야 되고 좌석 배치, 테이블 세팅, 예식 1, 2부 리허설 하면서 음향 체크, 마이크 체크, 동선 체크까지 했어야 되니까 저랑 사촌 언니, 형부 그리고 저희 친오빠는 카페 외관을 먼저 꾸미고 있고
처음에 딱 간격을 딱 맞추네. 어? 내거 맞았냐? 간격? 너무 막 됐나?
카페 내부에 전구 달거나 이런 거는 다른 남성분들과 좀 분업해서 동시에 카페를 꾸몄죠.
잘 뛰었어?
끈으로 중간중간에 끈으로 묶고.
저희 친오빠도 오자마자 제가 할 일을 줘가지고 이거는 카페 밖에 있는 나무에 웨딩 느낌을 좀 주려고 하얀 리본을 샀거든요.
고생 많으십니다.
먼저 테라스 난간 쪽에 큰 레이스를 축축 좀 처지게 걸려고 했고 그 난간 앞에 있는 트리 같은 나무에다가 리본을 매달아 놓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문제가 제가 이 레이스를 동대문 가서 막 길이를 다 재가지고 떼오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 레이스를 구할 때 때마침 저희 동네 당근에서 레이스 원단을 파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싸게 그거를 여러 가지를 그냥 대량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레이스 종류가 뭐가 있는지도 잘 몰랐던 <laughs> 상황이라 가지고 레이스 패턴도 다 다르고 길이도 다 다른 거예요.
문수형 리본 비교하러 가야지.
그래서 이거 설치할 때도 이렇게 묶었다 저렇게 묶었다 막 이러면서 엄청 많이 수정했었어요.
내가 의외로 섬세하다고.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너무 살상인 거 아니야? 어? 아, 너무 살살.
문수 오빠가 손재주가 진짜 없거든요. 완전 센스가 진짜 꽝이어가지고 오빠가 묶어준 리본은 제가 나중에 다 빼던지 <laughs> 다시 다 묶었어요. 레이스 길이가 안 맞아서 계속 풀었다가 이거 묶었다가 저거 묶어보고 막 이러느라고 언니가 엄청 고생 많았죠. 그리고 갑자기 전구를 다 매달았는데 관리자님께서 이거 누전이 될까봐 무섭다고 저 까만색 레일에다가 저희가 지금 알전구를 감았잖아요. 근데 저기서 만약에 뭐 알전구 피복이 살짝 벗겨져 있거나 이런 틈으로 전기가 새어나오면 이 카페 전체 전기가 완전히 셧다운 된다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감아놨던 저 까만색 레일 말고 그 옆에 있는 하얀색 레일에다가 다시 감아줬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일을 다시 해야 되니까 저는 선생님들한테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저희 헤어 메이크업 해주셨던 선생님도 가셨고 제가 마음이 이날 촉박하다 보니까 제가 요약해온 그 리포트 있잖아요. 그거를 다시 확인을 했어야 됐는데 일단 어떻게 꾸밀지 대충 머릿속에는 있으니까 이게 두 번씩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 완성을 딱 시킬 수 있었던 일을 이렇게 해보고 안 되니까 저렇게 하고, 그래서 시간이 더 촉박해지니까 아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뭐 기분 나쁘냐? 뒷골이 땡겨.
이 전구 감을 때 계속 위에 보고 감아야 되니까.
목 디스크 발생 기전에 대한 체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야, 승부가 올라와 있어 지금.
<laughs>
상승분.
팔이 저려요.
오빠들이 진짜 많이 고생했죠. 저거 감느라고. 잘 보시면 난간에 아까 레이스 감았던 거랑 지금 감긴 거랑 좀 다르거든요. 레이스 종류가 너무 다르니까 통일이 안 돼서 너무 안 이쁘다고 그냥 아예 얇은 걸로 싹 바꿨었어요.
오빠, 굵은 끈 좀.
어?
굵은 끈.
굵은 끈?
그리고 지금 나무에 리본 막 매달아놓은 것도 너무 귀신의 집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디자인을 좀 바꿔보려고 했는데 지금 이 두 번째 시도도 결국에는 실패했어요.
거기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와중에 리본 못 묶는 우리 오빠는 자꾸 옆에 가서 리본 계속 매고 있고,
리본같이 보이려면 대체 어디를 찍어야 되는 건가? <laughs> 아니 쳐져서 이씨, 안 살아 얘가. 끈이 좀 희마리가 없네. 아 근데 안 예뻐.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리본처럼은 안 보인다.
결혼식장이 아니라 장례식장 같은 느낌이 막 들어서, 사실 이것도 제가 리포트를 한 번 더 확인했으면 바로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던 거였는데 혼자 정신없이 막 그냥 진행해야 되니까 결국 이 세 번째 시도 끝에 나름 깔끔하게 다시 정리를 했는데 이게 결국에는 리포트 보니까 제가 그려놓은 거랑 똑같은 디자인이 됐더라고요.
너무 많이 달았나?
아, 그렇게 해서 둘러친다고?
어, 둘러친다.
그리고 제가 좀 예민해져 있었던 상태잖아요. 근데 바빠 죽겠는데 화환이 계속 오는 거예요.
어디서 왔지? 형, 응? 수경쌤! 수경아! 쌤 앞으로 온 거야 이거. 화환.
저희는 부모님 지인분들이나 제가 모르는 어르신분들은 초대를 안 했거든요. 카페가 작아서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아예 그런 분들은 초대를 못 했어요. 그래서 딱 그냥 초대할 분들만 카운트를 해서 청첩장도 50장 정도만 딱 뽑고 그냥 돌렸거든요.
아, 저희가 위치 조정할게요. 네, 맞아요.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어르신들한테는 청첩장이라도 돌려야 된다 그러셔가지고 200장을 청첩장을 따로 찍으셔서 그거를 다 돌리셨대요. 그래서 그 형님들이나 지인분들이 저희한테 화환을 계속 보내주신 거더라고요. 화환은 또 그거를 그냥 두고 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써져 있는 인사말이랑 성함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잘라서 가져가는 거더라고요. 저는 그때 처음 알았는데 결혼식 끝나고 그 종이를 잘라서 가져가 보니까 한 10개 정도는 되더라고요. 결혼식 준비하고 있을 때는 정신없으니까 아, 왜 자꾸 화환이 어디서 오는 거야? 막 이랬는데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엄청 축하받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옛날에는 이런 행사에 화환이 많을수록 조금 더 잘 살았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감사했었죠.
밑에다만 하고 위에는 그냥 리본을 딱 간단하게만 해도 돼.
수경쌤!
네!
이거 사인 내가 하고 한다.
네!
그리고 화환이 지금도 계속 오고 있는 거예요. 밖에 이렇게 꾸미는 거랑 안에 전구 매다는 거랑 거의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다시 한번 해보라고 하면 진짜 한 30분이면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는 정신이 너무 없기도 했고 처음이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렸어요.
<laughs> 아, 형 자꾸 카메라 보지 마세요. V랑 엄지 금지.
그리고 이게 또 숨겨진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사실 제가 이 카페를 먼저 답사를 했거든요. 한 두세 번 정도는 했는데 그 답사할 때 저 까만색 조명 레일에다가 그 알전구를 걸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관리자님한테 미리 말씀을 드리니까 저기에 자석이 붙는데요, 레일에. 그래서 그 자석을 샀거든요. 요즘 고리형 자석 나오잖아요. 그 현관문에 막 마스크 같은 거 걸어놓고 할 때 이렇게 고리형으로 생긴 그 자석을 제가 주문했거든요. 한 18만 원 주고 주문을 했어요. 작업할 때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자석으로 딱딱 붙여놓고 그 고리에다가 알전구 그냥 선 이렇게 걸면 되니까, 그럼 편하니까. 근데 그 자석이 옆에 있는데 제가 완전 새까맣게 까먹고 그냥 생으로 시킨 거야, 내가.
망했어, 망했어. 형 V 해갖고 망했어. 아, 진짜. 아니.
그래서 자석이 없이 해가지고 팔 아프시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먼지도 다 맞고, 아 진짜 이건 진짜 멍청했어요, 제가. 제가 정리 요약해온 종이만 한번 체크했으면 훨씬 더 쉽게 일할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이날에 제일 아쉬웠던 게 이거예요. 제가 제대로 확인을 못 해가지고
리허설 할 수 있게.
좀 더 쉽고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던 일들을 시간도 그만큼 오래 걸리니까 리허설 할 시간이 촉박해서 마음이 더 막 급해지는 거예요. 우리 리허설 시작할 때 하객분들이 오기 시작했거든요.
아무튼 준비 과정은 대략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게 첫 번째 영상이고 이제 곧 이어서 두 번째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저는 MT 같은 거 막 이런 거 놀러가도 어디 놀러가도 직접 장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아무튼 이렇게 나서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잘 맞는 분이라면 저같이 이렇게 셀프 웨딩을 준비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평생 추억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비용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훨씬 더 절약이 되는 것도 맞고, 사람들끼리 사실 이렇게 이런 시간을 갖기는 한국에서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회 있을 때 한 번씩 기획을 해서 해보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곧 이어서 금방 2부 영상도 편집해서 얼른 올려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